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달에민족 쭈글입니다. 오늘 날씨가 은근히 무더웠죠. 네, 날씨가 습하고 무더운데 다시 건강 관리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오전에 그 라이더 유니온이 대통령실 쪽에 전쟁기념관 쪽이죠. 그쪽에 이제 라이더 분향소를 지금 설치하고 있어서 그쪽에 좀 다녀왔습니다. 올해 도로에서 사망한 라이더 숫자만 올해 벌써 16명이라고 하네요. 지금 8월 달이니까 한 달에 2명 정도가 우리 옆에서 일하시던 분일 수도 있고 그런 분들이 안타깝게 사망을 했습니다. 현장에 도착해서 참 안타까운 마음을 금치 못했는데, 현장에 국회의원들도 다녀가고 그 다음에 각계각층에서 분향을 하면서 추모를 하면서 관심은 많이 보이고 있다는 얘기를 전해 듣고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 8월 달인데 16명이 사망을 했으면 굉장히 많은 산재 사망 숫자잖아요. 사망 숫자 1위가 배민이니까, 예. 산재 1위가 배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과연 일반인들이 얘기하는 것처럼 우리가 신호를 다 째고 다니고 정말 위법 운전을 해가지고 이렇게 사망사고가 난 걸까요? 네, 아닙니다. 예. 억울하게 상대 차량에 피해를 보신 분들이 많아요. 예. 우리가 일반 사람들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런 행동을 하다가 이렇게 돌아가신 게 아니란 말이죠. 그러면은 이분들이 왜 돌아가셨냐? 왜 안타깝게 이렇게 산재로 사망을 하셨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 배달판의 구조적인 문제가 결국에는 이걸 우리를 죽음으로 내몰고 있다. 이렇게밖에 생각을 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그 사망사고만 16명이에요. 근데 이제 오토바이는 사고가 나면은 큰 사고가 날 확률이 높죠. 왜냐하면 몸을 이제 보호를 해줄 수 있는 공간이 없으니까 그냥 몸으로 받치는 거잖아요. 그래서 사망사고를 제외하고 중상사고도 굉장히 많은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중상사고는 손에 꼽기 어려울 정도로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일련의 일들이 결국에는 우리가 배달 단가가 너무 낮으니까 하나라도 더 하기 위해서, 아니면은 그 배달 등급이라는 거를 하면은 뭐 이렇게 조금 주니까 더 그걸 달성하기 위해서 내키진 않지만 억지로 타시다가 이렇게 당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죠. 예, 억지로 이렇게 좀 과로를 한다거나, 예, 그쵸? 그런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을 좀 해봐야 된다. 배민이나 쿠팡이 배달 단가를 2,000원대가 아니고 만약에 그 예전처럼 5,000원일 때에는 산재 발생률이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기억하기에는 그렇게 뭐 1년에 한두 분 뭐 이런 식으로 배민 쿠팡 기준으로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일대는 빼놓고, 예. 그 정도로 소식이 들려왔거든요. 뭐 그래도 정말 정말 가끔씩, 정말 가끔씩 누가 어디 쪽에서 근무하시는 분이 사고로 돌아가셨다. 근데 요즘은 너무 자주 들려오죠. 그죠? 이게 다 이제 우리의 배달판의 구조적인 문제. 하나라도 더 해야 되고, 낮은 단가에 하나라도 더 해야 되고, 낮은 단가에 뭔가 그 백 프로모션을 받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무리하게 되고 이런 겁니다. 여러분들 16시간을 해가지고 20만원, 30만원 벌었다고 자랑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그거는 절대 자랑할 일이 아닙니다. 물론 본인은 나는 이렇게 열심히 일했다라고 얘기하는 걸 수도 있지만 그거는 절대 자랑할 일이 아니에요. 예. 한순간에 당할 수가 있습니다. 16시간을 사람이 일한다는 거는 집중력이 흐려질 수밖에 없어요. 근데 집중력이 흐려지는데 우리가 책상 앞에서 이렇게 펜 굴리면서 일하는 사람이 아니잖아요. 책상 앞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집중력이 흐려지면 좀 멍 때리거나 아니면 일의 효율이 안 붙는다거나 뭐 졸린다거나 그런 현상으로 끝나는 거지만, 우리는 집중력이 떨어지면 운전을 하고 있기 때문에 한순간에 큰 사고로 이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그냥 얘기가 나온 김에 말씀드리면, 우리에게 우리가 아무리 양보를 해도 우리가 보장을 받아야 되는 돈은 8시간에 12만 원, 그리고 전업 기준으로 10시간까지 일한다고 치고 15만 원은 우리가 365일 수입이 보장이 돼야 조금 더 안전하게 운전하고 조금 더 행복한 삶을 누릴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하지만 이렇게 되려면, 지금 제가 말씀드린 대로 되려면 배달 단가가 올라가야 돼요. 하지만 배민쿠팡은 사실 우리가 뭐 집회를 하거나 아니면 무슨 뭐 어떤 행동을 해서 타격을 주거나 그래도 배달 단가를 올릴 마음이 없죠. 예, 오로지 미션만 가지고 급할 때 미션만 가지고 뿌렸다가 안 급하면 미션 좀 덜 뿌렸다가 뭐 이제 이런 형식으로 운영을 한단 말이죠. 그렇게 이제 운영을 할 거예요. 앞으로도. 절대 자체적으로 배달 단가를 높여주지는 않을 겁니다. 그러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 정부나 정치권에서 이 합리적인 배달 단가. 우리가 공산당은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공산당이냐 그러는데 공산당은 아니에요. 합리적인 배달 단가. 우리가 이렇게 일을 했을 때 그래도 편의점이나 아니면 기타 알바 최저시급이라고 하죠. 최저시급. 네. 그 이상은 나와줘야 기름값 빼고 그 다음에 우리의 뭐 정비비라든가 보험료라든가 그런 기준 금액을 빼고 나서, 왜냐면은 그냥 일반 알바의 최저시급을 받는 분들은 들어가는 돈이 없죠. 네, 그냥 가셔가지고 일만 하면 되니까. 우리 같은 경우에는 오토바이도 다 자비로 만드는 거고 하기 때문에 그런 기준 금액을 빼고 시간당 10,000원은 나와야 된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게 8시간에 10만 원, 10시간에 15만 원은 법적으로 어떻게든 건당 단가를 맞추던 뭐 어떻게 뭐 아니면 머리 좋은 분들이 많으니까 어떻게 하던 맞춰줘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 않으면 앞으로도 이런 일은 계속 일어날 거고 이게 우리 자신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네. 돌아가신 분들이 운이 없어서 돌아가셨다고 생각하기에는 너무 많은 산재 사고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언제라도 우리 자신이 사고가 날 수 있다는 거를 생각을 하고 모두 좀 안전운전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하루빨리 우리가 받는 단가가 지금 굉장히 비정상적인데 정상적으로 하루빨리 돌아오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화이팅 하시고 안전운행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